네, 유성룡 선생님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삶의 두 번째 지혜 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
사람들이 욕심에 빠져 염치를 잃어버리는 것은 모두 만족할 줄 모르기 때문이다.
네, 유성룡 선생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삶의 두 번째 지혜는 사람들이 욕심에 빠져 염치를 잃어버리는 것은 모두 만족할 줄 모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사람들이 욕심이 많다는 거예요. 욕심에 미혹이 돼서, 욕심에 빠져서 염치, 그러니까 체면, 이런 거를 잃어버리는 것은 모두 만족할 줄 모르기 때문이래요. 그거는 맞는 말 같아요. 이 말은. 사람이 만족한다는 거. 과연 이 세상에 살면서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? 제가 볼 때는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아무리 돈이 많아도 조금만 더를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아무리 권력을 막 잡았어도 조금만 더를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누구나 다 만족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우리가 막 그렇다고 해서 우리도 그냥 공부하는 우리가, 인문학을 공부하는 우리가 보통 사람들처럼 우리도 그냥 같이 욕심부리고 같이 막 아귀다툼하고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우리는 좀 욕심을 좀 내려놓고 살아야 할 텐데요. 어떻게 하면 좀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? 첫 번째는 이 땅에서의 삶이 유한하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사람은 언젠간 이 세상을 떠나요. 다른 말로 하면 죽게 돼 있다는 거예요. 사람은 언젠가는 죽는단 말이에요. 이 세상을 떠난단 말이에요. 그거를 가슴속으로 받아들이고 늘 그거를 염두에 두고 사는 사람은 좀 만족하지 않을까요? 좀 욕심을 내려놓고 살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아마 내가 영원히 살 거라고 그렇게 착각을 하고 사는 것 같아요. 어제 우리 김영삼 전 대통령께서 서거하셨습니다. 물론 언론에서 또 매스컴에서 여러 얘기가 있습니다. 공도 많이 있었고 또 과도 많이 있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런데 좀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정말 대통령이 되셨을 때 또 그리고 대통령을 마치고 나서서 지금 이제 돌아가시기 전까지 사실 많은 시간이 있었잖아요. 그때 좀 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품어주셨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. 오늘 중앙일보를 보니까 이게 일면 그 전면 기사에 통합과 화합을 마지막 유언처럼 말씀하셨다고 이렇게 라는 기사를 봤습니다. 그러니까 서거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국민들에게, 우리 후배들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이에요. 이제는 좀 분열과 다툼을 멈추고 정말 상생하고 공생하는 좀 대한민국을 만들었으면 좋겠다. 그러기 위해서 지역 간에 갈라져 있고 종교 간에 갈라져 있고 세대 간에 갈라져 있는 이런 아픔들을 좀 이제 좀 싸매었으면 좋겠다. 그래서 모든 국민이 통합하고 화합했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아마 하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든 국민들이 앞으로 후배들이 좀 그거를 좀 마음에 염두에 두고 살았으면 좋겠다 라는 의미로 아마 말씀을 하셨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그 기사를 보면서 좀 안타까운 거는 대통령 재임이시나 또 재임하고 어느 정도 건강하고 힘이 있을 때 그때부터 막 그렇게 노력을 하셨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. 이 대한민국의 어른으로서 모든 사람들을 이렇게 품고 모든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정말 진작부터 그랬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그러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김영삼 전 대통령의 유지도 또 유언도 있으니까 그것을 이뤄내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도 해야겠지만 우리는 지금 내가 꼭 이 세상을 떠날 때 거의 마지막 때에 그런 정말 상생하고 공생하자, 통합하고 화합하자가 아니라 내가 전성기 때, 현직에 있을 때, 내가 힘을 가졌을 때, 내가 좀 잘 나갈 때, 그때부터 내가 다른 사람들을 좀 품고 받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손잡고 그래서 상생하고 공생하는 그런 문화를 좀 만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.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해요. 내가 한번 왔다 가는 인생 어떻게 사느냐, 이거 중요하다는 거예요. 그냥 내가 죽음으로써 그게 끝이라면 괜찮아요. 그런데 그 사람의 이름이 남는데요. 근데 그 사람의 이름이 어떤 걸로 남을까요?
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냈느냐. 이 땅에 살면서 어떻게 살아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이름이 빛이 나기도 하고 그 사람의 이름이 정말 빛을 발하기도, 빛이 없기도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거를 염두에 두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이 땅에서 언젠가는 떠난다. 그래서 욕심도 좀 내려놓고 작은 것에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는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결국 저는 최고의 삶은 존경받는 삶이라고 생각을 해요. 내가 어떤 막 높은 위치에 올라가서 존경받는 게 아니고, 내가 막 돈을 많이 가졌다고 해서 존경받는 게 아니고, 내가 어떤 큰 명예를 얻었다고 해서 존경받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 사람의 인품과 인격이 뒷받침됐을 때, 그러니까 높은 위치, 높은 명예, 또 많은 부 플러스 인격이 뒷받침이 됐을 때, 그때 존경받는 삶을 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의 목표가, 그래 나도 한번 정말 존경받는 삶을 살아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으면, 그러면 욕심도 내려놓고 좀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. 우리가 정말 만족하는 삶을 살려면 첫째는 언젠간 이 세상을 떠난다 라는 의식과, 두 번째는 정말 나도 존경받는 삶을 한번 살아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면, 그러면 정말 욕심을 좀 내려놓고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